자, 첫 10연차 갑니다. 카즈하 혹시 나올 수 있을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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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뭔가 떨어졌어. 저게 대신
아, 무지개!
야!
남도형의 블루클럽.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니버스 국기 성우 김신우입니다. 네, 원신에서 카즈하 목소리를 맡고 있고요. 여러분 환영해요.
원신에서 타르탈리아 성을 맡고 있는 나탈메강 성우 남도형입니다.
나탈메가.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모인 이유는 서로의 계정에서 뽑기를 해주기 위해서였는데 제가 전에 듣기로 이미 6도를 했다고.
네, 7도를 했습니다. 1년 만에 돌아와서 이거 전세계 최초로 7도를 해보자. 전혀 의미가 없는 일인데 그래도 사랑하는 캐릭터니까 한번 떴어요.
아, 떴어 한 번이. 그럼 어떻게 돼?
좋은 거 없더라고요. 돈만 날렸어요. <laughs> 돈이 가루가 돼서 날아갔어요.
가루가 날라가? 뭐 어떻게 돼? 뭐가. 아, 그런 거야?
예.
카즈하 뽑기도 해보고 특별 게스트가 있습니다.
아, 게스트.
네, 블루클럽의 반전속인데요. 나의 제자 김예림. 얘는 뭐 그거 아, 겜예림.
깸예리님. 네.
<laughs> 그 근래 근황은 어떻게 됩니까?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요즘엔 조금 쉬고 있어요. 약간 힐링을 해야겠다. 약간 이제 방송도 한번 개인적으로 시도해볼 것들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뭐 이제 뭐 미즈마블 캐릭터 녹음했던 거 나가고 있고요. 무엇보다 이제 좀 있으면은 선배님과 이제 큰 거로 여러분께 행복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안녕 블루베리. 아야토 뽑기 한 다음에 그 뒤에 사실 바빠가지고 못했습니다. 게임. 앞으로도 자주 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자, 뽑기 기록 보면 그래도 좀 기간이 좀 길어요. 자, 4월 1일날 만우절날 거짓말처럼 카미사타요를 뽑았고요.
네. 네.
기분 좋게 70으로 가겠습니다. 70 초반 확률은 낮아요. 그럼 넉넉히 40연차까지 할 수 있도록
그러면 지금 41stack이니까 10연차 3번을 하면은 71이, 그럼 단차로 9번을 하면은 80이 딱 맞춰지잖아요.
71.
그렇게 할까요?
오, 자, 좋습니다.
네.
그러면 자, 이제 계산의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우선은 아까 41stack인데
네.
최소 79에서 빼면 41. 그럼 38회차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내가 여기서 여기 보면 여기 5개가 있지.
그쵸?
아주 알차게 놀자고.
그러면은 33.
<laughs> 5를 빼면 33개. 근데 한 번 뽑을 때 요게 160이 들지.
네.
그러면 160 곱하기 33하면 되지. 33 곱하기 160 하면 5280개.
160. 5280 원석.
근데 내가 505가 있어. 505를 빼면 4775를
거기서 505 빼면은, 아, 이런 식으로 가계부를 써야 되는데 말이죠. <laughs> 이런 식으로 생활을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저희가 계산 다시 정리해보면 10연 3번.
10연으로 3번.
네.
그 다음에 단뽑으로 9번.
단법으로 9번.
그 전에 나오면 좋고. 자, 가보죠. 과연 카즈하 성우는 카즈하를 뽑을 수 있을지? 카즈하!
바닥에
카즈하!
밑바닥이 있냐?
아, 무지개는 아니었고요.
아, 그쵸.
자, 네, 류아님 flex.
일단 워밍업 정도. 쫙 했을 때 은광.
뭐 카즈하 지금 알려줄 만한 캐릭터의 대사가 뭐가 있나 제가 따라해볼게요.
바람을 타고라는 대사가 있어요.
블루클럽은 바람을 타고 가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카즈하가 카즈하를 뽑아야 또 오늘 방송각이 나오죠. 나카 매강 한번 가죠.
카즈하는 네, 나 카즈하는 매 순간 강해지고 있다고. 이런 기회 흔치 않아. 날 좀 더 재밌게! 안 되는구나.
아, 그러면 자, 이제 71년 차가 왔습니다.
71연차 이제 시작이네요.
자, 이제 자, 이제 시작이야.
<laughs> 내 꿈을.
2969분. 내가 볼 때 3000분이 달성됨과 동시에 가지 않을까.
자, 과연 이때 이미 색깔이 바뀌어야 돼.
아, 네. 3000분 넘었어요. 3039분 들어왔고요. 3000분 나왔으니까 이번엔 가자!
아, 이거 나오면 소름인데?
나와주자! 3000분 나왔다! 3000분에 어! 예! 3000분!
진짜 시상도 잘 안 떠오르는데 방해까지 받다.
예!
근데 망했어요.
다이루크!
<laughs>
어?
네.
이걸
소매넣기가 이 타이밍에?
누가 이걸 줬어요 지금?
<gasps> <laughs>
어우, 너무 감사합니다. 야, 이러면 기원을 해야 되는데.
이러면 해야죠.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멋있게 있네 또. 자, 하늘을 바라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이곳입니다. 자,
근데 지금 느낌이 왔어. 저는 느낌이 온 것 같아.
이봐 이봐. 이젠 나올 때라는 걸 나조차도 알고 있다고. 우인단 pv 인용. 나와달라고 가자!
황금색!
예! 가자! 천장은 아니야!
저희 어차피 뭐.
반갑습니다. 가자! 카에데라 가자! 류아님 감사합니다. 카즈하 왔다.
왔다 왔다.
아, 안녕 블루베리.
네. 이런 기회 흔치 않아. <laughs> 안녕하세요. 저 나탈매강의 블루클럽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대원방송 9기 성우 김예림입니다. 와! <laughs> 카즈하 1도를 부탁드리려고 또 이렇게 대리 뽑기를 신청을
아, 그쵸.
아,
했는데요. <laughs> 사실 네.
아니, 근데 당신은 이게 본인이 출연한 작품은 다 게임을 하시나요?
아 네. 웬만하면 진짜 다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모니터를 듀얼 모니터를 쓰는데 그 이유가 게임을 동시에 여러 개를 돌리거든요.
네네.
<laughs>
아, 이제 한국 성우 최초로 프로게이머에 데뷔하신다는 <laughs> 소문이 있는데. <laughs>
자! 이 아이를 보십시오, 여러분.
아이고야. 이
이 아이는 장차 커서 한국의 성우가 됩니다.
이 아이가 통장에 돈이 모여 있을까요?
꼴처럼.
<laughs>
또 웬만하면 그래도 깔맞춤을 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다 전용 무기를 들고 있거든요.
아, 전문 용어 깔맞춤.
너 요즘 잘 버니?
<laughs> 창을 다 끄시고 D키를 눌러보시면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laughs> 이거다!
무기 탭이 뜰 거예요.
아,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예림 씨 월급이 여기 있었네. 월급 통장이 여기 있었네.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야, 예림아, 여기야.
아, 여기 있었네.
네.
여기가 viewpoint고 지금 아직 메인 캐를 못 맡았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내가 볼 때 오늘 이거는 원신 관계자분들이 볼 수밖에 없어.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원신의 정말 진심인 성우 김예림입니다. 네, 저의 월급은 여기 모든 걸 다 두고 왔어요. <laughs> 만약에 <laughs> 제가 플레이어블로 나올 수 있다면, 캐릭터를 녹음하게 된다면, 제 작은 소망이 이루어진다면 제 유튜브 채널에 6돌 뽑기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원신 앞으로도 화이팅 하시고 앞으로도 열심히 플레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성우 김예림 꼭 좋은 캐릭으로 신캐 꼭 나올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아, 네. 감사합니다. 부끄러워. <laughs>
안녕, 블루베리. 자, 한번 가보죠. 아유.
가보죠.
그러면 아까 8번 했다고 하니까 그러면 80, 70여 년 차니까 한 62번?
계산하기 편하게 단폭 두 번 해가지고 10짜리 맞추고 들어갈까요?
달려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20.
오케이.
근데 또 이런 데서 딱 나와줄 수가 있는 게 또 인지상정이 아니네요.
과연? <laughs>
넘어가고요.
자, 또 한번 가볼까요? 라면이 되게 폭신하게 익었네, 이거.
저희 설마 천장 꽉꽉 채워서 뽑는 거 아니겠죠? <laughs>
아, 손님 그런데 아닙니다.
아우!
아,
이쯤 되면 우리 제자에게 나와달라고.
기원. 아,
아.
라면이 식기 전에 돌아오겠어.
<laughs> 식기 전에 뽑을 수 있을까요, 저희?
식기 전에
제발 식기 전에 뽑아주세요.
나왔어, 이번에. 예림아, 나왔어.
나왔다.
나왔어요?
안 나왔어.
미안해.
아.
<laughs> 미안해.
아.
이거 확정이야, 지금?
지금 50%요.
확정입니다, 사실. <laughs> 네, 왜냐면
아, 확정이에요?
아, 확정이래.
픽두를 다이루크로 한번 당했어요. 그래서 확정입니다.
아.
<laughs>
아,
그러면 자, 이거를 각으로 갑시다. 뭐 어제 뽑으면 되는 거야. <laughs> 뽑으면 되는 거야.
뭐로 가든 서울로 가자. <laughs> 설마 이게 안 나올까?
그래. 이거 하면서 연출을 잘해야 돼.
네. 자,
정말 즐겁게 질러줘야 됩니다. 자, 과연 카즈하 성우는 카즈하를 뽑았을까요?
여러분.
종법 본격 주작 방송.
주작 방송.
자, 카즈하는 카즈하를 뽑을 수
<laughs>
무슨 일이 있었죠?
있을까요?
무슨 일 있었죠? 지금 첫 번째 10번째인데? 그쵸?
자, 카즈하.
10연차인데?
자, 첫 10연차 갑니다. 카즈하 혹시 나올 수 있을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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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뭔가 떨어졌어.
저 스택이 없는데.
저게 대신
아, 무슨!
제발 제발.
다이레크 6돌 리와.
예!
와, 카즈하다!
야, 축하드립니다.
우후!
자, 예림씨 입금하세요.
네.
네.
안녕, 블루베리. 내 이름부터 가죠, 여기.
네. 내 이름은 카에데하라 카즈하. 사방을 떠도는 낭인이지. 우리 둘 다 여행 중이니 동행하는 게 어때? 네, 여기까지.
뭐 본인이 좋아하는 대사 있나요?
와.
아, 역시 제일 좋아하는 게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laughs>
네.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약간 혼잣말처럼 하긴 했었거든요. 근데 요거를 녹음할 때 에피소드가 있었던 게 사실 <clears throat> 카즈하가 이나즈마 첫 캐릭터다 보니까 되게 컨셉 회의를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각 나라별로 컨셉을 잡았는지 모르겠는데 저희도 처음에는 잡았을 때 느낌이 약간 어리고 치기 어린 무사 이런 느낌이었는데 근데 보통 저도 이제 일본 애니나 이런 걸 좋아하니까 많이 보니까 이런 친구들은 굉장히 정적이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치기 어린 느낌으로 해놓고 이제 제안을 드렸어요.
맞습니다.
피디님께. 어차피 시를 좋아하는 친구니까 시 읊듯이 한번 가는 건 어때요? 만약에 들어보시고 별로면은 뭐 안 쓰셔도 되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했는데 흔쾌히 또 기회를 주셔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그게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안녕, 블루베리.
네.
예림아 고맙다. 마지막으로 짧게 인사 한번 해주시고.
네. 진짜요. 저도 오늘 초대해 주시고 또 카즈하 뽑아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앞으로도 <laughs> 열심히 녹음하고 활동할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아, 오늘 너무나 재밌고 성공적인 방송이었고요. 이제 끝으로 우리 신우도 마무리 인사해 주시면.
네. 아, 성공적인 방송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동이고요.
<laughs>
지망생 때부터도 선배님을 보고 자랐고 <laughs> 저도 함께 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방송을 이렇게 함께 하다니 저도 진짜 영광이고 이렇게 뭔가 한국 성우들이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정말 즐겁게 즐겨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감사하고요. 즐거웠습니다. 갈게요. 안녕.
사랑해요.
안녕. 또 만나요.